자, 이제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구독자분이랑 두는 특별대국입니다. 원래는 제가 이런 대국을 잘 안하는데, 이게 선수 쪽지까지 안녕하세요, 메일은 아니어도 동동님 영상을 유튜브로 보는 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두시는 건 처음 봐요. 끝나고 저랑 한번 두시면 안 되나요? 라고 하셔서 또 제가 유튜버 이제 구독자분들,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해드리는 게 없으니까 이런 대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개인 지도를 이제 따로 시작하게 되면서 시청자 대국 이런 거를 잘 안 하는 편이지만 또 300명 달성 기념으로 한번 더 볼게요. 일단은 13급에서 이제 1승만 하시면은 12급, 3승 하면은 11급. 엄청 잘 두시죠? 거의 10급까지는 잘 올라가실 것 같아요. 일단 9점 전바둑은 이렇게 좀 약간 어지럽게 둬줘야 돼요. 제가 전바둑 자체는 못 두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9점은 힘들어요. 그러니까 전바둑 자체를 제가 잘 두는 편은 아닌데 이건 좀 힘들어요. 9점은 그냥 돌이 있는 것만으로도 막막하더라고요. 그죠? 귀 4개를 일단 먹고 들어간 거고, 귀 4개만 잘 지키기만 해도 일단 기본적으로 40집을 벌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마우스 미스는 아니겠죠? 자신있게 두시네요. 단수 아까 그거는 연결해 주시는 게 좋았는데. 자, 끊고요. 다음 귀 4개만 잘 지켜도 40집에다가 또 <laughs> 변에도 돌이 다 있고 중앙까지도 돌이 있으니까 거의 천하무적이에요. 그래서 전바둑을 둘 때는 정수보다 약간 변칙적으로 둬야 돼요. 예를 들어서 원래는 상대방 돌에 이렇게 갖다 붙이면 안 좋죠. 근데 9점 바둑 약간 전바둑에선 이렇게 둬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상대방이 실수하게끔 판을 짜서 유도를 해서 상대방 실수를 골라 먹어야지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약간의 백이 무리도 하고 좀 상대방 실수가 나오게끔 만들고 그거를 굉장히 잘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를 뒀어요. <coughs> 그럼 33 파고요. 이런 거는 제대로 더 주죠.
이런 건 정수대로 두고, 너무 막 이상한데 막 이런 데 갖다 두면 안 되겠지만, 이런 거는 또 제가 따지고 보면 정석에서 이득을 봤어요. 지금 이 정석 선택은 백이 이득이죠. 이런 데서 이제 소소하게 이득을 보고요. 제가 한번 3-3을 더 볼게요. 자, 요즘 알파고 수법이죠. 이제 저걸 뻗으면은 저는 손을 뺄 거예요. 저는 이제 손을 빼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한번 더 볼까요? 근데 일단 바둑을 저게 뭐야? 나한테 사활 테스트 하는 거야? <laughs> 이 뭐야? 이거 너무한데? 이거 젖히면 잡겠다, 이걸 젖히면 잡겠다는 뜻은 알겠다만, 이거 좀 당황스러운데? 그니까, 이거 내가 여기 둬도 죽나? <laughs> 좀 약간 궁금, 여기 두면 내가 죽나? 아, 이거 수읽기 하기 조금 귀찮은데? 솔직히 이거 두면 살긴 살았지만, 이거 두면 내가 죽나? 안 죽어요. 안 죽어. 최소 빅은 나겠죠? 설마 저게 죽겠습니까? 저기까지? 저거는 제가 한 번 더 손을 빼도 되죠. 상관이 없어요. 자, 이러면은 이제 여기서 흑이 한 수를 손해봤죠? 그럼 저는 이런 거 한 칸 띱니다. 이제 어디를 두느냐. 또 이득을 봐야 돼요. 9점은 한숨밖에 안 나오네. 잠깐만. 어떻게 이득을 볼까? 이거 한번 3-3을 파볼게요. 밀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것도 밀고요. 일단 살려야죠, 제도를.
집으로 이득. 이거는 원래 막았을 때 제가 여길 지켰는데 한 점을 빵 준 거라서 흑이 이상이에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건 제가 지금 일로 연결 안 해요. 왜냐면은 여기 흑이 막는 게 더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두 점보다 이걸 살리는 게 더 좋고요. 자, 흑이 한 칸을 띄었는데 이런 거 뚫어뻥 해주고요. 원래는 흑도 이 두 점을 그냥 버리고 그냥 여기를 그냥 도망치면서 이쪽 집을 부시는 게 좋았어요. 자, 연결하고요. 밀고요. 제 흑은 이 돌을 이제 살리려고 할 거예요. 아, 그쵸. 정말 13급이죠. 저한테 기력을 속이진 않았겠죠. 그런 나쁜 사람은 아니었겠죠. 아, 무르기? 오케이. 그쵸. 저도 여기 뻗을 줄 알았거든요. 여기 뻗을 줄 알았는데 여기 치받았어요. 뭐지? 마우스 미스가 아니었나? 아, 마우스 미스 맞죠? 자, 저는 여기 단수를 하나 치고요. 어서와요. 자, 막 이렇게 이거 여기 한번 더 볼까? 연결해볼까? 밀어볼까? 어디 두지? 고민되네. 예, 단수를 한번 쳐볼게요. 따내고요. 자, 이제 날일자로 잡는 거죠. 자, 여기 빵 때림도 있겠다. 주변에 백돌이 다 봉쇄가 되겠고, 안에서 두 집 모양 절대 안 나죠. 그러면 저는 그냥 잡아주면 돼요. 근데 9점이니까 잡을 때도 더 크게 크게, 더 크게 크게 잡아야 돼요. 전바둑은 진짜, 아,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이득 봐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득 봐야 돼요. 내가 사람, 아, 내가 그래도 나도 사람인데, 아, 여기까지만 할까 하면 안 돼요. 그냥 보이면 다 잡아야 돼요. 한 집이라도 더 먹고, 한 개라도 더 따내고, 그렇게 둬야지 이젠 이길 수 있지. 안 그러면은 전바둑 9점 바둑 이런 건 절대 못 이깁니다. 지금 충분히 제가 이득을 굉장히 많이 봤지만 한 집이라도 더 이득 보려고 하죠.
어떻게 보면 이거 먹는 것보다 미는 게 좀 더 이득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둬주면 너무 thank you죠. 이런 거는 이젠 흑돌이 끊어지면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백돌은 다 이게 흑 두 점은 죽어 있다는 거는 백돌은 다 연결이 됐다는 뜻이에요. 근데 흑돌은 끊어지면서 싸우죠. 이 두 점이랑 지금 이 네 점이 끊어졌죠. 그럼 싸움은 연결된 사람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지금 이건 흑이 굉장히 위험한 수법이에요. 이 정도면은 이젠 흑이 이 두 점을 잡지 않는 이상 거의 이기기가 힘들죠. 진짜 이 두 점을 잡아야 돼요. 지금은. 이게 굉장히 커가지고 일단 단수를 치면 받을 거예요. 그럼 저는 이제 이런 거 한 칸 뛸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이 돌만 살리면 되죠. 약간 날일자로. 이제 그런 이유를 이제 깨우치게 되면은 점점 이제 실력이 올라가죠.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여기를 붙였을 때 왜 붙였을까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하시고, 아, 이 두 점 주운 거 깜빡하셨지? 이러면 안 돼. 안 됩니다. 아, 두 점이라고 채팅을 치셨는데 저러면 안 돼요. 이제 상대방이 여기를 왜 뒀을까 생각을 하고 이제 아, 이래서 여기를 뒀구나 라는 걸 깨우치면은 실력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저도 아까 구다에서 바둑 둘 때 간단한 거 놓쳤잖아요. 이거는 당연한 거야. 웃으면 안 돼. 똑같이 당해. 제가 당해봐서 알아요. 자, 좀 이제 좀 약간 좀 뭔가 그렇죠. 이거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물론 제가 잡아야 되겠지만 당연히 잡는 게 정수긴 하지만 좀 약간 마음이 제가 아픕니다. 근데 그래도 한 집이라도 더 이득 보면서 둘 거예요. 이런 거 넘어가면서. 오늘 대국 여기까지. 제가 원래 평소에 시청자 대국을 잘 안 해요, 호돌이님. 근데 이제 유튜브 최근에 300명 돌파하고 또 유튜브에서 이제 찾아오신 분이라서 그냥 한번 둬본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왜냐면 제가 따로 개인 지도 같은 거를 하면서 좀 시청자 대국 횟수를 좀 줄였어요. 왜냐면은 그런 분들은 이제 저한테 이제 돈을 내고 수업을 받는 건데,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이제 바둑을 두면은 그런 분들은 좀 억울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좀 아쉽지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조만간에 이젠 바둑은 못 드려도 여러분들 대국 복귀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단에서 20판을 두면은 라이트 회원을 다음 달에 받을 수 있는데, 그 라이트 회원을 받고 이제 여러분들 대국을 이제 복귀 정도, 복귀 같은 걸 해서 피드백을 해주는 거죠. 그런 거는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달부터 그렇게 좀 피드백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하면은 그냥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솔직히 저한테 복귀를 받는 거는 저랑 바둑 두는 것만큼 가치가 있어요. 결국 복귀해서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 이젠 복귀를 받고 자기 바둑을 이제 피드백을 받으면 정말 그건 대단한 가치가 있는 거죠. 자, 일단 저는 정말 잔인하게도 이것까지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닙니다. 지금 9단이 아니고 99,999단 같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보다 잘 두시는 구단이 너무 많아요. <laughs> 그렇게 치면은 박정환, 신진서, 커제 이런 쪽은 거의 9억이에요. 9억 구단. 자, 하나라도 더 많이 잡는다고 했죠. 하나라도 더 많이 잡으러 갑니다. 다 연결시켜주고요. 어차피 두 집을 못 만들면 죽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살 수가 없어요. 자, 여기까지 두겠습니다. 뚜루룽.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해설, 설명을 하면서 바둑을 뒀는데 혹시 이 대국자분이 유튜브 영상이 제가 올릴 거예요. 보시면은 조금 약간 이런 거 단수 못 보신 거랑 약간 여기 이젠 좀 이런 거 젖히시는 거 방향 차고 약간 이런 EA를 치중한 거 그런 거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
유튜브에 제가 이 바둑을 유튜브에 올려드리죠. 중간중간에 약간씩 해설을 했는데 시간 되시면 봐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그쵸? 영원히 남죠? 이제 나중에 이제 실력이 한 단 정도 됐어. 그리고 이 바둑을 보면서 이제 웃고 계시겠지. 나도 이랬었구나 하면서. 아, 나도 이럴 때, 나도 10급, 10급, 13급이었을 때 이렇게 바둑을 뒀었구나 하면서. 그런 날이 오셔야지. 자, 감사합니다.